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흔치 않은 핵심 입지, 강동구 길동 투자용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이런 조건의 땅을 오백만 원대로 만날 수 있다는 건 사실상 기적에 가까운 일인데요. 먼저 위치부터 보시죠. 이 매물은 구 호선 연장선의 신규역 예정지 바로 앞 출입구 부지에 해당하는 입지입니다. 역세권 활성화 사업구역까지는 약 구백 미터, 길동 삼익파크 재건축 예정지까지는 약 오백 미터, 지티엑스디 강동역 예정지까지는 일 킬로미터, 강동 일반 산업단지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하남 교산지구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인데요. 교산지구까지도 약 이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교통, 주거, 산업 삼각축의 중심. 이 정도면 진짜 입지가 깡패죠. 그럼 가격은 어떨까요? 현재 주변 시세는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지만 이 매물은 단 오백만 원대로 시작합니다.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인데요. 지금도 강동구는 교통망 개선, 도시재생, 재개발 등 대형 프로젝트들이 속속 진행 중이고 구 호선 연장과 지티엑스디가 확정되면 이 땅의 가치는 비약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매물 정보입니다. 지목은 임야이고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향후 개발이나 보상, 시세 차익을 고려한 중장기 투자용으로 매우 우수한 조건이죠. 서울에 거주하지 않아도 괜찮고요. 농지 취득 자격이나 실거주 요건 없이 개별 등기로 소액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나 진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서울 강동구 길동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자세한 위치와 토지 정보, 등기 여부 등 모든 내용을 전문 상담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물 수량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진행된다는 점 빠르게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서울 강동구, 그것도 신규역 출입구 바로 앞 토지를 오백만 원대로 사실 수 있는 기회, 이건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서둘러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셔서 서울 핵심 입지의 땅 주인이 되어보세요. 더 많은 부동산 투자 정보를 영상 업로드보다 빠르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네 카카오 채널톡을 추가해주세요. 서울뿐 아니라 전국 매물까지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알짜 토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